한국어 세븐요 6년 6년 7니다년 7년 7년 7편 7년 비는 기도 다윗의 기도 주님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년7하며 주십시오 년7하7 주십시오 나는 년 7년 나년7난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는 신실하오니, 나의 생명을 지켜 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니, 주님을 신현하는 주님의 정을 구원하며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가 온종일 주님께, 주님 나에게 은혜를 배풀어 주십시오. 주님 내가 진심으로 주님을 부르러 봅니다. 주님의 종의 마음을 기쁨으로 가득 채워 주십시오. 주님 주님은 순한시며 기 곧이 용서하시는 분 누구든지 주님께 부러지는사랑에게는 사랑을 한없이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나의 기도의 휘를 기울이시고 나의 애원하는 순위를 들어주십시오. 주님은 나에게 응답해 주시 분이시기에, 제가 고난르 당하되마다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님, 신터 가운데 주님과 같은 신이 어디에도 있습니까?" 주님이 하신 일을 어느 시니 하게습니까 주님께서 지으신 문나라가 모두 와서 주님께 경배하며 주님의 이름을, 이름에 을이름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은 위대하셔서 놀라운 이을 하시니 주님만이 호로 하나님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진심으로 따르겠습니다. 내가 마음을 모아 주님의 이름을 경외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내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감사드리며 영원토록 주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렵니다 나에게 베푸시는 주님의 사랑이 크시니 스우의 기분 굳게서 주님께서 내 목숨, 목숨을 목숨 건쳐내셨습니다. 하나님 오만한 자들이 나를 치려고 일어나며 난 복, 복한 무리가 나의 목숨을 노립니다 그들은 주님을 안정에 도 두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은 차비로꾸 은회로 우신하늘이시오. 노하 길러 도디 토디 하시며, 사랑과 진실이 크지없으 신분이십니다. 나게로 억울을 도려 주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님께서 코너리심 요종의 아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십시오 은총을 베풀어 주시 징표는 고요. 주식교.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푹고. 복거로와하고 심이다. 주님. 주님께서 친히 나를 돕고 외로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할렐루야.